사랑이 필요한 우리 아이, 외로움을 달래고 싶은 우리 어르신, 재활교육의 기회가 필요한 노숙인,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 아픈 아이, 쪽방촌의 어려운 이웃에게 자원봉사자가 함께하는 한국새생명복지재단이 있습니다. 한국새생명복지재단은 희귀질환으로 아파서 신음하는 어린 생명, 뜻하지 않은 사고로 가장이 되어버린 청소년들, 어려운 환경에서도 배움을 갈망하는 저소득층 자녀들, 사업 실패나 실직으로 거리로 나온 노숙인들, 의지할 곳 없이 외롭고 홀로 살아가는 독거 어르신들, 도움이 반드시 필요한 우리 이웃들에게 희망의 등불을 싣고 사랑을 나누는 마차로 찾아갑니다. 질병으로 꺼져가는 어린 생명에게 희망의 등불이 되고 있는 사랑의 마차는 완치가 불가능한 희귀 난치병을 앓고 신음하는 어린 생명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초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쪽방에서 홀로 외롭게 지내는 독거 어르신들은 점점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에게 찾아가는 사랑의 마차는 나눔 한마당으로 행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젊은 청춘을 조국에 바쳐 나라를 지키기 위해 국토방위에 여념이 없는 국군 장병들을 위한 위문 공연은 큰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삶에 대한 희망을 포기한 노숙인들에게 새생명 희망학교를 통한 해병대 병영체험은 노숙인들의 사회복귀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멘토링 교육을 통한 인성교육과 낯선 나라에서 언어와 문화의 차이로 어려움을 겪는 다문화 가족을 위한 다문화 센터를 개설하고 청소년들에게는 다양한 인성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국새생명복지재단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눔을 실천하고 혼자가 아닌 다 함께 우리 사회의 그늘진 곳을 지원할 수 있도록 각 지방단체와 자매결연을 맺고 있으며 분야별 다양한 기업체, 단체들과 협약하고 있습니다.
십육 년 전 오늘 대한민국 빈곤계층의 사회적 약자들에게 새로운 삶의 가치를 주기 위하여 한국새생명복지재단을 설립했습니다. 그동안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우리 재단은 많은 활동을 해왔습니다. 이제는 단순 일회성의 지원을 뛰어넘어 우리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하여 전 국민이 참여하는 파란천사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제 파란 천사가 새로운 복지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